한 개념이 없었어요. 그래, 한국엔 못 가지. <laughs> 밑으로도 못 가죠. 한번 봤는데 거기를. 굿즈도 제작비 폭탄. 자, 찐
어, 좋아요. 좋아요.
안녕하세요. 김웃입니다. 저를 보통 일러스트레이터 아니면은 뭐 애니메이션 감독이나 뭐 만화가 강의 일도 많이 하고 있고 되게 여러 가지 일들을 해서 되게 타워 엔장러라서 되게 다양하게 불리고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저는 저 스스로를 스토리텔러 아니면 여행하는 여행자라고 불리는 거를 제일 좋아해요.
이모 여행자님으로 들어가요.
아, 네. <laughs> 재밌네요. 게임 같네요. <laughs> 제 모스크바 여행기는 어, 십팔 년에 홀리데이, 크리스마스 시즌에 모스크바를 여행했던 이야기들을 담고 있는 첫 독립출판물입니다. 가이드북의 형태이기 때문에 작업을 하면서 정보를 조금 정확하게 잡아야 되니까 다시 자료들을 찾아봤어요. 근데 제가 봤던 그곳이랑 너무 다르게 생긴 거예요. 제가 딱 갔던 날이 눈이 너무 많이 와서 하얗게 그냥 다 뒤덮여 있었고 러시아가 너무 추운 저녁이라서 아무도 밖에 안 나온 거예요. 사람이 하나도 없었어요. 제가 본 이미지들이 그런 보편적이거나 모두에게 적용되는 거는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안에서 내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거는 제가 본 거, 제가 느낀 것 뿐이잖아요. 다른 수많은 여행자분들은 또 다르게 느끼겠죠. 똑같은 곳에 갔더라도. 어떤 분은 지나가다가 바닥에 있는 꽃이 더 눈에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 그렇잖아요. 그냥 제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여러분은 뭐 여기서 어떠셨나요? 좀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는 책이기를 바랍니다. 지금의 생각하는 러시아는 또 다른 이미지잖아요. 그러고 만약에 전쟁이 끝난 후에 다시 러시아에 간다고 하더라도 이때 같은 이미지, 이때 같은 기분을 느끼지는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시베리아 횡단열차 버킷이었거든요. 코로나만 끝나면 이랬는데 어, 어라. 기획을 할 때 인스타툰과 최종적으로 출간물로 나올 때를 동시에 어떻게 가장 잘 보여줄 수 있을까에 대한 연출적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인스타툰 같은 경우는 월컷수의 한 화가 들어가야 되는 거고, 그리고 가, 이 가로 스크롤의 연출의 형식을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책의 경우에는 장넘김, 페이지 넘김 연출을 잡아줘야 되는 거고, 홀수 페이지와 펼침 페이지, 그리고 팔 배수의 쪽수로 제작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 두 개가 겹쳐질 수 있게, 두 개가 모두 만족할 수 있는 페이지 연출에 대해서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음, 색감 같은 경우에도 씨엠와이케이랑 알지비 값이 차이가 많이 나는 컬러들이 있으니까 그런 컬러들은 최대한 배제해서 사용하려고 그랬던 것 좀 많이 신경을 썼습니다. 제가 원래 좀 양장, 금박 이런 걸 너무 좋아해요. 반짝이고 두툼하고. 출판사랑 같이 했던 콜로링 북 작업이었거든요. 그런 그 표지에 금박과 양장을 하면 안 될까요? 주관님께. 이거는 제작비 때문에 안 됩니다. 단가를. 다음에 내가 만들면 꼭 다 넣겠다.
결국 꿈은 이루셨네요. 금박에, 그쵸? 양장 대본에
언젠가 다 넣고 신의 한 수였는데 제가 이 데이터를 첫 작업이다 보니까 조금 잘못 만든 거예요. 근데 여기 외곽이 화이트로 되어야 되는데 여기에 원래 김 디자이너 데이터에 이미지가 걸려있다고 하시더라고요. 프린트엑스에서 담당하시는 분이 인쇄소에다가 재단을 조금 안쪽으로 더 잘라달라고 부탁을 드렸대요. 그거가 있다는 얘기를 인쇄소에서 듣고 나서. 근데 인쇄소에서 그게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셨는데 결과적으로 조금 안쪽으로 재단을 해주셔서 이렇게 완전 깔끔하게 나온 거예요. 문제없이. 근데 양장이라서 양장이 크기가 크니까 사이즈가 일 밀리미터 정도 달라져도 내지 일 밀리미터 정도 달라져도 최종 책의 크기는 변화가 없고 티가 안 났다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printx.
고맙습니다.
<laughs> 이렇게
한 번에 또.
일단 찌질이가 있는 거는 제가 또 원했던 그 빵꾸들, 도무송들, 이게 아까 제가 이야기했던 주제에도 좀 더 맞는 모양을 잡으려고 한 건데 제가 딱 그냥 봤던 그 모습이랑 사실 뒤집어 보면 또 다른 모습이 있을 수 있다는 그런 장난을 좀 넣고 싶었어요. 그래서 다른 이미지가 나오거든요. 숨겨져 있던 귀여운 곰돌이들. 텀블벅으로 제가 원래 후원을 받았어가지고 후원해주신 분들의 이름들을 이렇게 넣어드린 거예요. 이거를 세상에 나올 수 있게 해주신 분들이니까. 근데 여기도 이것도 크레딧이라고 저는 얘기를 해요. 같이 제작자들, 같이 함께 제작해주시는 분들. 이게 도무송인 경우에는 얘가 그렇게 섬세한 커팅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꾹 찍어내는 거라서 이렇게 스무스하게 넘겨서 제작을 해주셔야 된다. 그래서 좀 세세한 디테일들은 조금 빼고 전체적으로 둥글둥글하고 큼직큼직한 것만 남겼어요. 좀 빵 같은 느낌. 독립출판물 제작이니까 조금 개념이 없었어요.
이게, 이게 어느 정도나 들어야 이게 내가 얼마에 팔았을 때 남는지, 어느 정도가 이게 비싼 건지, 어, 이뻐 죽겠는 내 새끼 세상에 내보낼 수 있다, 이거 신나서 다 해줘야 돼?
반전이다.
막 이렇게 좋은 걸로? 막 이렇게 막 종이도 이 색감 표현하면 더 색이 더 잘 나올 수 있는 거 가격보다도 코로나라서 이 물류가 안 돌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유사하게 가시면 한 단계 더 올려서 좀 더 비싼 이 종이를 선택을 하시거나 아니면 좀 더 저렴한 종이를 하셔야 된다. 저렴하게 못 가지. <laughs> 밑으로는 못 가죠. 한번 봤는데 거기를. 그래서 돈 더 써야죠. 그러시더라고요. 다음에는 그럼 이렇게 delay 되는 것들 그냥 제작해서 봄에 만드세요. 아, 봄에 만들어야 되는구나.
유레카다, 이거 유레카다.
이미지 자체를 그냥 그대로 포토샵 이미지를 그냥 얹었었거든요. 저번에는 피에스디 파일로 인디자인에다가. 근데 원래는 굿즈 같은 거 만들 때 그 재단선이랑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이렇게 이미지 작업을 한 거를 일러로 옮겨서 정확한 재단선이랑 이거를 맞추고서나 보통 작업을 해요. 근데 이번에는 그런 것들 때문에 위에 재단 사이즈랑 다 맞춰서 일러로 다시 한번 변환해가지고 피디에프로 다시 변환해서 이렇게 얹었더니 깔끔하더라고요. 처음에부터 벡터로 그렸으면은 뭐 문제가 없겠지. 근데 사실상 원본이 되게 저는 그래도 한 두 배 정도 크게 작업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큰 문제는 없고요. 또 요거는 조그만데 포스터 같은 거는 뽑고 싶을 때 만약에 얘를 누르면 깨집니다. 큰 게 좋지.
아, 맞아. 어.
많은 게 좋고 큰 게 좋지.
그럼, 그럼.
<laughs> 다다익선.
버거익선, 다다익선. 아, 네가 뭘 좋아할지 몰라서 다 만들어봤어 급으로 거의 한 거여서.
디즈니 스토어처럼 그냥 스토어 하나 차려도 되겠네요.
아, 근데 진짜 가능할 것 같아요. 팝업이 충분히 가능할 정도로, 그러니까 저기서 할 수 있는 건 다 해본 거지.
엄청 많아요. 이것도 이렇게 열려서 이렇게 고무종 들어가고 금박 들어간 팝업 카드가 있고요. 그리고 또 포스터, 포스터랑 팝업 카드 요렇게만 보통 서점이나 아니면은 소품샵에 입고를 시켜놨어요. 스티커 같은 경우는 완판돼서 <laughs> 없고
와, 역시 스티커 인기 많을 것 같았어요.
여권 케이스도 있고 우표도 있어요.
와,
이거 그 우체국에서 나오는 영원 우표는 실제로 쓸 수 있는 우표인데 일러스트로 만들 수가 있거든요.
와, 실제로 쓸 수 있는 거구나. 음.
굿즈도 제작비 폭탄.
이건 제 여행기고 너무 예뻤던 그냥 제가 봤던 감정들, 그러니까 제가 실제한다고 느낄 수 있는 거는 어떻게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그 진짜로 가봤던 그 공간, 실존하는 공간도 아니고 그때의 어떤 사건들도 아니고 그로 인해서 제가 느낀 그 감정들과 아름다움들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고 이걸 보시면서 느껴진 감정들이 어떤 생각들이 있으셨는지 그런 질문들을 함께 나누고 싶어요. 이 책으로. 제 여행기를 보여드립니다. 당신의 여행은 어떠셨나요?
감사합니다.
어, 신났다!
와. <laughs>